깝미춘 윤태진 씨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윤태진입니다.
예, 유쾌 발랄 캐릭터 특유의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랑 잘 섞이는 것 같은데 윤태진 본인을 아는 베텐러들 또 저희 베텐 가족들 이런 분들 보면 사실 막 인싸라고 보긴 어렵거든요.
<laughs> 어. 아, 낯을 많이 가려 가지고.
예. 낯가림이 굉장히 심한 성격인데 그렇게 보면 친해지는 사람들과는 노력을 본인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?
네. 아니요. 신기하게 진짜 친해지는 사람 보면은 노력 안 하고 한 방에 친해져요 그냥. 그냥 팍 통해 가지고 낯도 안 가리고 그냥 갑자기 스며드는 것 같아요. 네.
어떻게 보면은 약간 보는 순간 딱 통하는 사람들이랑은 바로바로 친해지고 안 그런 사람들이랑은 하는 스타일.
네. 네. 노력을 하죠. 네. 네.
어떻게 합니까 노력을?
많이 웃고 되게 어색하게 잘해 주려고 노력하고 그러면서 더 멀어지나요?
상대가 맞춰주는 거 아니냐고 하신 분 있고. 예, 상대가 맞춰주는 거 아니냐.
<laughs> 부담스러워서? <laughs>
태진 누나랑 성재형은 완전 스타일이 딴판인데 어떻게 친해졌어요?
근데
이게 전형적인 제가 노력해서 친해진 스타일이죠.
그쵸.
예.
근데 배디도 낯을 가리시잖아요.
저는 엄청 가리죠.
그니까요.
예.
예.
저는 베텐을 벗어나면 말 자체를 잘 하질 않아요.
<laughs> 아예 안 하시나요?
제가 베텐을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책임자라는 생각 때문에 오시는 분들 극진히 대접하고 게스트들 최대한 녹아들게 하고 어떻게 보면 미션형 인간이기 때문에.
아. 네네네. 네. 음.
예. 3848님 친구랑 내기했어요. 둘 중에 뭐가 맞는지 태진 누나가 직접 알려주세요.
어.
윤태진의 매력은 비주얼 대 목소리. 둘 중 더 뛰어난 하나를 고른다면?
목소리.
목소리.
네.
나는 비주얼보다 목소리가 더 낫다?
네. 왜냐하면 목소리는 좀 제일 노화가 늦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외모는 언제 이제 세월을 정통으로 맞아서 갈지 모르니까.
저를 보고 얘기하시는 건가요 혹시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닌데요?
저를 정통으로 보면서 얘기하신 것 같은데?
아니에요. 그 마이크 보고 얘기했어요.
그래요.
<laughs> <laughs> 그쵸, 그쵸.
저도 라디오가 참 좋아요. 예, 목소리는 그대로거든요.
네.
예.
<laughs>